과연 중국의 만행이 멈추는 곳은 어디일까요? 아시아에서 자행하는 군사 도발만으로 부족했던 중국이 이번에는 유럽에서 깽판을 놓고 있습니다. 중국은 화물선을 동원하여 유럽의 발트해 일대에서 의도적으로 해저 케이블을 절단하는 행위를 펼치며 심각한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해저 케이블은 전 세계 데이터 통신의 95%를 담당하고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인프라인데, 이러한 해저 케이블의 절단은 군사 안보 분야에서 심각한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절단된 케이블은 데이터 통신을 방해하게 되며 이는 곧 각 부대의 통신망과 주요 군사정보 수신을 어렵게 만듭니다. 현대 전장은 단 1초라도 정보통신이 마비되는 것만으로도 작전의 성패가 갈릴 정도로 데이터 송수신이 매우 중요한데 중국은 이러한 케이블을 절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정보에 따르면 중국의 화물선은 닻을 바닥에 끌고 다니며 180km나 되는 거리를 항해하였는데 이는 누가 보더라도 의도적인 행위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유럽은 중국의 이러한 행위가 비밀리에 산업시설이나 사회 인프라를 파괴하는 사보타주 공작으로 의심하고 있으며 러시아의 개입 여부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조사하겠다는 의견을 밝혔는데요. 이미 대한민국의 서해를 비롯하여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 태평양 등에서 온갖 폐악질을 일삼았던 중국의 만행이 유럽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국의 만행이 유럽으로 확산되자 이에 대비하기 위해 해군력 강화를 시도하는 나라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상대적으로 군 규모가 작았던 포르투갈마저 신규 잠수함 도입을 천명하며 해군력 강화에 돌입했습니다. 중국, 러시아의 함정과 선박이 유럽 해역에서 각종 분쟁을 일으키니 사전에 이러한 분쟁을 대비하겠다는 의도이며 우리 대한민국의 잠수함도 포르투갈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유럽마저 위협하는 중국의 만행과 이에 대비하는 포르투갈의 잠수함 사업 수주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포르투갈은 육해공군의 모든 병력을 다 합쳐도 상비군이 불과 5만 명 정도에 불과할 뿐만 아니라 GFP 기준으로 전 세계 군사력 순위 25위밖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등이 모여있는 유럽을 기준으로는 다소 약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포르투갈마저 중국의 깽판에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중국이 유럽 바다에서 주요 인프라를 파괴하는 공작 행위를 거듭함에 따라 포르투갈은 해양 감시 능력 강화를 목표로 잠수함 전력을 확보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포르투갈은 현재 단 두 척의 잠수함만을 보유하여 상당히 빈약한 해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군사분쟁 위험이 낮은 지중해권 국가 중에서도 특히 약한 전력인데요. 스페인이 3척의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고 3척을 추가로 도입하여 6척의 잠수함 전력을 구축하려 한다는 점, 이탈리아가 8척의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고 4척을 추가로 도입하여 12척의 잠수함 전력을 구축하려 한다는 점과 비교하면 겨우 2척의 잠수함만 보유한 포르투갈의 잠수함 전력이 얼마나 빈약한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포르투갈이 보유한 두 척의 잠수함은 배수량 약 1,600톤급 규모의 214급 잠수함을 기반으로 도입한 트리덴트급 잠수함으로 공기 불요 추진 체계를 탑재하여 개발 당시를 기준으로는 상당히 우수한 잠항 능력을 보유하고 있던 잠수함입니다. 그러나 214급 잠수함은 한국과 그리스 등에서 소음 문제가 발생하는 등 결함 논란도 적지 않았는데요. 무엇보다 포르투갈 입장에선 겨우 두 척의 잠수함만으로는 원활한 임무교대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포르투갈은 잠수함 한 척이 유지, 관리에 들어가게 되면 나머지 한 척의 잠수함이 모든 잠항 작전과 해양 감시 임무를 수행해야만 합니다. 이는 그만큼 승조원들의 임무 피로도가 극대화될 수 있으며 보수 작업이 길어지면 작전 공백이 발생할 위험이 매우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해군 전력을 확보할 때 3배수로 전력을 확보하는 이유도 임무, 작전 대기, 유지 및 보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러한 이유로 포르투갈은 지중해와 대서양 등에서 중국, 러시아의 함정과 선박을 효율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잠수함 전력을 추가로 두 척이나 확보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포르투갈에 최적화된 잠수함을 제공할 수 있다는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은 주요 방산기업에서 2000톤급의 수출용 잠수함을 설계하고 있어 유럽의 작전 환경에 적합한 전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을 전력화하면서 3000톤급 이상의 잠수함을 주력 전력으로 확보하고 있지만 사실 이 정도 규모의 재래식 잠수함이 필요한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한국은 북한, 중국, 러시아를 동시에 상대해야 하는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특성상 강력한 잠수함이 필요했지만 이 정도 배수량의 잠수함을 그대로 수출 시장에 내놓는 것은 쉽지 않았는데요. 이에 우리 대한민국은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 적용한 최신 기술을 최대한 활용하되 전체적인 잠수함의 크기는 2000톤급으로 줄여 유럽을 비롯한 다수의 국가가 운용하는데 부담이 적은 잠수함을 설계하였습니다. 한국이 수출용으로 설계한 2000톤급 잠수함은 비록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보다 크기는 작아졌지만 공기불요 추진체계, AIP를 사용하여 여전히 매우 우수한 잠항 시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214급 잠수함을 기반으로 한 트리덴트급 잠수함보다 더 우월합니다. 포르투갈은 지중해와 대서양을 연결하는 해양 요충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해양에서 작전을 수행해야 하는 만큼 한 단계 더 뛰어난 잠항 시간을 보유한 한국 잠수함은 포르투갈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533mm 어뢰발사관을 6개 장착하여 화력 체계도 우수한데요. 어뢰발사관에는 한국산 무장체계뿐만 아니라 미국, 독일제 무장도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포르투갈의 전략적 유연성을 한층 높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신속하게 2000톤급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어 빠른 납기가 가능하다는 장점까지 보유하였습니다. 중국, 러시아 등으로 인해 해양 안보가 위협받는 포르투갈의 입장에서도 신형 잠수함이 빠르게 전력화된다는 건 매우 중요한데요. 더욱이 두 척의 잠수함이 교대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포르투갈의 작전 상황을 고려하면 한 척이라도 납기가 지연될 경우 발생할 작전 공백은 매우 클 수 있습니다. 만약 포르투갈이 독일, 프랑스 등 방위산업 인프라가 퇴보한 나라들과 손을 잡게 되면 이러한 납기 지연과 작전 공백은 현실화할 수 있으며, 그에 반해 한국은 지금껏 방산계약 간에 단 한 번도 납기 문제가 불거지지 않았던 만큼 차별화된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배수량 1000톤급 규모의 잠수함 건조 기술도 매우 뛰어난데요. 한국은 이미 2011년에 프랑스, 독일, 러시아 등 다수의 잠수함 강국을 제치고 1400톤급의 잠수함 세척을 인도네시아로 수출한 전례가 있습니다. 한국이 인도네시아로 수출한 나가파사급 잠수함은 310m의 최대 잠항 심도를 달성했는데 이는 동급 잠수함 중에서는 최고 수준입니다. 심해를 항해하는 잠수함에게 있어 최대 잠항 심도가 깊다는 것은 그만큼 잠수함의 내구성과 건조 기술이 매우 우수하다는 것을 방증함과 동시에 적성국 함정과의 교전에서 우위를 점하게 해주는 중요한 전략적 요소입니다. 일반적으로 상당수의 재래식 잠수함들은 최대 잠항 심도가 250m 수준에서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은 이보다 훨씬 깊은 최대 잠항 심도를 달성함으로써 우수한 조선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포르투갈이 현재 운용하고 있는 트리덴트급과 잠수함 규모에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포르투갈이 한국에게서 1400톤급 잠수함을 도입한다면 포르투갈 해군은 승조원과 정비 인력의 적응 문제를 최소화한 상태로 잠수함을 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얻을 수 있습니다. 비록 포르투갈의 잠수함 도입 사업은 전체 예산이나 도입 물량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인 것은 맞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이번 잠수함 사업 수주를 획득한다면 이를 기반으로 유럽 시장의 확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유럽은 잠수함을 비롯하여 해상 전력에 대한 투자가 더욱 높아질 전망인데요. 최근 시리아의 독재 정권이 무너지면서 러시아는 시리아 내에 위치하던 자신들의 군사기지를 더 이상 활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지중해와 인접한 타르투스 해군기지도 존재하는데 친러 성향이 강했던 시리아 독재 정권이 무너지면서 러시아는 해당 기지를 상실할 수 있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러시아가 주요 해군기지를 상실하게 된다면 이를 만회하기 위해 유럽 해양에서 또 다른 군사작전을 감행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러시아는 부동항과 해군기지를 손에 넣기 위해 블라디보스토크를 비롯하여 흑해와 지중해 등으로 세력을 확장하고자 군사 충돌을 감행한 전례가 많은데요. 따라서 유럽은 이러한 러시아의 해양 확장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다양한 수상함과 잠수함을 도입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포르투갈의 잠수함 사업을 획득하며 유럽 방산시장에 잠수함 수출을 알린다면 이후 다른 유럽 국가들이 해군 전력 강화를 위한 신규 전함 사업을 진행할 때 한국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한국은 노르웨이로 K9 자주포를 수출하면서 한국산 자주포에 대한 신뢰와 관심을 높일 수 있었고, 이를 기반으로 현재는 북유럽과 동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K9 자주포를 적극 도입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포르투갈 잠수함 사업은 당장의 규모가 크지 않다고 하더라도 향후 한국산 잠수함의 유럽 시장 확대를 위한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산이 잠수함 분야에서도 유럽을 주름잡는 모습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은 24년 12월 14일 필리핀 대잠전 영상입니다. 대잠전이란 적 잠수함의 탐지, 추적, 교란 및 파괴를 목표로 하는 군사작전으로 현대 해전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평가되며 전략적으로 아군의 해상 통제권을 확보하고 자국의 해양자원 및 해상교통을 보호할 수 있어 매우 중요한 해군의 군사작전 활동입니다. 잠수함이란 아군조차도 정확하게 탐지하기 힘들 정도로 우수한 은밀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잠수함을 탐지하고 추적하여 경멸하는 대잠전은 해군의 생존성과 작전의 성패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반대로 적성국의 잠수함이 자국의 영해를 침범했다는 것은 군사적으로 엄청난 도발인데요. 갑작스럽게 러시아 잠수함의 도발을 경험한 필리핀 역시 마찬가지로 상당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으며 이에 추가로 대잠전 역량을 강화할 해군 함정을 물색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현대 대잠전에는 주로 대잠초계 헬기, 대잠초계기, 구축함 등이 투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필리핀의 열악한 국방 예산을 고려할 때 구축함 전력을 보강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필리핀은 두 척의 호위함 전력을 추가로 확보함으로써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대잠전 역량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필리핀이 한국산 호위함을 추가로 도입하고자 한다면 대구급 호위함 또는 충남급 호위함을 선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먼저 대구급 호위함은 이미 필리핀이 도입하고 있는 미겔 말바르급 호위함의 원형이 되기 때문에 필리핀 해군의 입장에서도 도입 수량만 증가시키면 되어 운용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만약 다른 유형의 호위함을 별도로 도입한다면 이를 운용하는 필리핀 해군은 훈련과 정비 체계를 이중으로 운용해야 한다는 문제가 발생하지만 대구급 호위함을 추가로 도입한다면 이러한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충남급 호위함은 대구급 호위함의 후속 기종이기 때문에 대구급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화력 체계와 대잠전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지금보다 강력한 함정을 원한다면 필리핀의 요구사항에 최적화된 전투 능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호위함은 동급 함정 중에서 가장 뛰어난 대잠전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구축함 등 상위 체급의 함정을 도입하기 어려운 필리핀의 현실적 조건에서 최적의 선택지가 될 수 있는데요. 대잠전의 핵심은 적 잠수함을 추적할 수 있는 탐지 체계와 이를 타격할 수 있는 화력 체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국의 대구급 호위함은 SQS-240K 선체 고정식 음탐기와 SQR-250K 예인 선배열 음탐기를 장착하고 있어 적 잠수함에 대한 추적 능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SQS-240K 선체 고정식 음탐기는 음파 펄스 설정 폭이 넓어 천해와 심해를 가리지 않고 최적의 투과력을 과시하며 음탐기가 설치되어 있는 자함의 소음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필터링하는 자함 소음 적응 제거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아군배에서 발생하는 소음으로 인해 음탐기가 오작동을 일으키거나 잠수함 식별 임무에 제한사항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문제를 방지할 수 있으며 그만큼 적잠수함의 탐지 확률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에 전용 소나돔까지 장착하여 함정이 순항 속도로 항해하는 상황에서도 엔진 소음과 물결로 인한 음탐기 성능 저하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SQR-250K는 기존의 한국 해군이 사용하던 SQR-220K의 성능 개량판으로 최대 100km까지 적 잠수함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라면 해안선이 길고 국가 전체가 섬으로 구성된 필리핀의 작전 환경에서도 적성국의 잠수함을 추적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인데요. 게다가 충남급 호위함은 개발 단계부터 작전 요구 성능 기준이 대구급 호위함보다 더 발전된 대잠전 체계를 탑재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필리핀이 충남급 호위함을 도입한다면 지금보다 한층 더 강력한 대잠전 역량을 보유할 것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호위함은 추적한 잠수함을 타격할 수 있는 화력 체계도 우수합니다. 아무리 탐지 장비의 성능이 좋다고 하더라도 결국 적 잠수함을 완전히 격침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성공적인 대잠전 임무라고 평가할 수 없는데요. 특히 한국은 청상어 경어뢰를 기반으로 한 홍상어 대잠 미사일을 호위함에서 운용할 수 있어 잠수함을 타격할 화력 체계가 상당히 막강합니다. 대잠 미사일은 바다로 투하하는 폭로에나 함정 측면의 어뢰 발사기에 발사되는 경어뢰와 달리 어뢰에 장착된 비행체를 활용하여 10km 이상을 비행 후 입수하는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적 잠수함까지 타격 수단이 도달하는 시간이 극도로 빠르다는 전략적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잠 초계 헬기 등에서 발사하는 경어뢰는 헬기 체급의 한계상 어뢰의 중량을 증가하는데 어려움이 커 함정에서 발사할 수 있는 대잠미사일의 전략적 중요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더욱이 아시아권은 중국 해군이 끊임없이 팽창함에 따라 이를 상대하기 위한 대잠미사일의 중요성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따라서 홍상어 대잠미사일을 장착한 대구급 호위함과 충남급 호위함은 우수한 탐지체계와 더불어 필리핀의 대잠전 역량 증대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구급 호위함과 충남급 호위함은 각각 16셀의 수직 발사관을 탑재하고 있으며 홍상어 대잠미사일은 수직 발사관에서 발사할 수 있어 함정의 전후좌우 어디에서 적잠수함이 등장하더라도 곧바로 신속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일본의 모가미급 호위함의 1에서 6번함이 취역 시점에선 수직 발사관 탑재가 보류되어 난항을 겪었던 것과 비교하면 대한민국 호위함의 역량이 절대 부족하지 않은데요. 게다가 한국은 필리핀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점도 추가 수출에 대한 기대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한국은 이미 필리핀의 군현대화 3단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로 합의했으며 필리핀은 2023년부터 2028년까지 군현대화 3단계를 통해 해양 및 공중방어 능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해양방어 능력이란 결국 호위함과 초계함 등으로 대표되는 전투함정을 추가로 보강하고 중국을 비롯한 적성국들의 수상함, 잠수함을 제압할 수 있는 역량을 의미하는데요. 필리핀이 한국의 대구급 호위함과 충남급 호위함을 추가로 도입한다면 기존의 호세리잘급 호위함 2척, 미겔 말바르급 호위함 2척에 더해 최대 6척 이상의 호위함 전력을 확보함으로써 남중국해를 위협하는 중국, 러시아 등을 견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필리핀이 한국산 함정을 통해 중국, 러시아 등 공동의 적을 견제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에도 전략적으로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남중국해는 석유와 천연가스 등의 자원이 대거 묻혀 있으며 동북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오세아니아를 연결하는 항로의 요지입니다. 또한 한국도 유럽과 아프리카로 통하는데 필수적으로 거치게 되는 항로이기 때문에 남중국해의 패권 경쟁은 우리 대한민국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게다가 한국에서 소비되는 석유의 90%가 남중국해를 거쳐 수입되며 전체 수출입 물동량의 50%도 이 해역을 지나가기 때문에 만약 중국이 자신들의 억지대로 남중국해의 90%를 점유하게 되면 한국의 산업 기반은 자칫 말 그대로 초토화될 수 있는 위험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한국이 중국의 남중국해 점령을 저지하고 이를 견제할 수 있는 동남아시아 국가와 협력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와 경제를 지키는 일입니다. 다행히 필리핀은 한국으로부터 도함 4척의 호위함과 6척의 원양초계함을 도입하기로 결정하며 한국과 긴밀한 협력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이어 러시아까지 남중국해에서 군사적 영향력을 과시하려 하자 이제는 두 척의 호위함을 추가로 도입하겠다는 결단을 내렸는데요. 한국과 필리핀이 확실한 연합전선을 형성한다면 앞으로도 중국과 러시아 등 적성국의 수상함, 잠수함이 함부로 대한민국과 국제사회의 안보를 위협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